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보영입니다. 자, 이보영의 힐링 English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은요, 최연소 어, 우리 지원자께서 오셨는데 이름도 지원, 재원이네요. 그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몇 학년이에요?
지금 중학교 이 학년이요.
중학교 이 학년. 그럼 중학교 이 학년이 당면한 가장 큰 영어의 고민은 뭘까요?
아니, 주위에서 중학교 이 학년 영어가 확 어려워진다고 하셨, 하시더라고요, 주변에서.
네. 음. 네, 앞으로? 어.
근데 중학교 이 학년 영어 문법이 어렵다고 하는데 솔직히 저는 이렇게 평가 문제집을 보면 그러니까 어려운 문법은 아닌데 어렵다고 하시니까 진짜 막 혼자서 되게 겁냈거든요.
응. 응.
근데 문제집을 보면 별로 안 어려운데 진짜 시험 문제가 어렵게 나오나 막 그런 막 생각도 많이 하고 중학교 이 학년 때는 이제 내신도 많이 들어가니까 그런 것도 있고, 네.
응. 음. 네. 음. 음. 앞으로 특히 말하기 평가에 대한 그 얘기는 들어봤어요?
어떤 수행,
영어 말하기 평가 한다고 그러지 않아요?
아, 수행평가요?
학교에서?
아, 저희 내일 모레 해요.
네, 수학평가도 그렇고. 어, 네, 뭐래요?
<laughs>
<laughs> 어떻게 대비, 대비하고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는.
아, 그거는 그냥 그러니까 고, 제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 말하기인데 글을 길게 써서 삼 분으로 됐어요, 제가.
응. 어.
근데 제가 원래 이번 주 금요일 날 원어민 선생님하고 하- 해야 되는데 제가 학교를 빠지고 놀러 갔잖아요.
어. 여행 갔다 왔군요.
네, 그래서 이번 주 월요일, 아, 다음 주 월요일 하는 건데 솔직히 제가 좀 성격이 완벽주의 그런 게 있어서 제가 완벽한 문장을 말해야 돼요.
어.
무조건 뭔가 할 때. 그래서 무조건 완벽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근데 제가 하는 그 스피치는 완벽하니까 완벽하니까 어디서든 전 자신감 있게 그건 말할 수 있어요.
응. 응.
근데 전혀, 네, 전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절대 말할 수 없어요.
어, 딱 미리 외워, 써서 외운 거는? 응.
저는 언제나 완벽하게 말해야, 아, 네, 뭐든 어떤 거든 그래요.
해야 된다는 생각하고 있어요?
영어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것도 다.
어떡해. 그러면 살기 참 피곤한데, 그러면.
<gasps> 네, 그러니까 막 선생님이 미술 시간에도 애들 저보다 더 못 그리는데도 저는 제가 그린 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좌우대칭도 안 맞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 것도 되게 저는 잘 못 그리고 네, 그런 좀 성격이 그래서.
어. 응. 어. 그럼 본인이 보기에 미술이 예를 들어서 좌우대칭이 안 맞는 것 같은데 그게 정말 안 맞는 건지 나, 내가 봐서 그런 건지 좀 억울하지 않아요?
네.
만약에 내가 잘못된 판단으로 이거 대칭이 안 맞는 거 아니야?
네.
이거 잘못 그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기엔 좀 억울한 면이 있지 않겠어요? 사실 남이 전문가가 봤을 땐 잘한 건데?
아, 음. 아, 근데 저는 어쩔 수 없어요. 그게 제가 저는 잘못 그렸으면 무조건 다 지워요. 진짜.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이게 내 마음에 안 들면, 그러니까 그 진짜 영화 같은데, 그러니까 애니메이션 그리는 사람 정말 잘 그리시는 사람들이잖아요.
음, 음, 음. 네. 응.
전 그 수준만큼 제가 그려야 돼요.
네. 그, 그럼, 그러면, 어, 그렇게 될 때까지 아예 안 그래요?
아니, 그냥 항상 시도는 해요.
음, 음, 음.
시도는 하는데 시도한 거를
남에게 보이진 않고.
네, 다 지우죠. <laughs>
어, 똑같이 될 때까지.
네, 근데 미술은 별로 좋아하질 않아서 딱히 그렇게 해본 적이 없어서
<laughs> 네. 그럼 앞으로 하고 싶은 일이 뭐예요?
딱히 생각해 놓은 건 없는데, 예, 예,
어, 아직은 어리죠, 뭐. 어, 그렇구나. 그럼 이제 영어에 다시 돌아와서 말해보면, 그, 만약에 스피치 대회를 나간다, 말하기 대회를 나간다라고 하면 미리 원고를 써서 다 외워서 훈련을 해서 가서 좋은 성적을 거두는 건 자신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고 이럴 적에는 생각이 잘 안 나고 막히고, 어, 실수할까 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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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전 문법적으로 완전히 완벽한 문장을 만들어서 말해야 돼요.
아, 그러면 문장이 짧으면 괜찮겠네요?
네, 네.
그죠? 오케이, 그럼 한번 해볼까요, 우리? 해볼까요? 오케이, 재원, nice to meet you.
아, 네, nice to meet you too.
Okay, very good.
음,
So, 재원, could you tell me a little bit about yourself? Uh, tell me about your family.
음, 음, I I have a father and mother, uh, uh, father, mother, and s- my my uh,
Mm-hmm. Mm-hmm. Oh, it's okay. It's okay.
a brother.
Oh, okay. You have a, now you remember you have a brother.
음.
남동생이 있었던 것 같은데 생각이 났어요. <laughs> So where do you live?
<laughs> Uh, I live in 음, 양천구 서울.
Oh, I see. I see.
예.
Do you live in an apartment or do you live in a house?
Uh, I live in apartment.
Okay. Do you like living in an apartment?
음, so so.
So, so.
네.
Okay. What do you like about living in an apartment?
음, 아유, <laughs> 음, comfortable, comfortable.
Mm. Oh, comfortable.
Yes. Yeah. And 음,
Okay. Okay, comfortable. All right. Probably, well, this is just my guess. 제가 생각하기로는 convenient를 쓰고 싶지 않았을까요? 편리하다는 걸 쓰고 싶었던 게 아닐까요?
예. 예. 아, 원래는 관리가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경비실도 있고 그런 관리가 된다는 걸 하고 싶었는데 안 되니까 그냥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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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네. 오케이, very good. 그럼 그럴 땐 어, what do you like about 뭐 뭐 뭐 뭐가 뭐가 좋아요? 라고 묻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I like living in an apartment because number one 뭐 그렇게 말하는 게 정석이죠.
응, 응,
사실은 교과서적인 정석이죠.
응, 응,
근데 말이 길어지니까 그럼 내가 실수할 여지가 많아지잖아요. 그럼 말이 더 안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uh, first 하고 first 하고 uh, everything is managed well 이라는 거죠.
응, 응, 응,
그러면 그 다음에 모든 것이 잘 관리되어지고 있다. 혹은 there is a 뭐 management office And they are doing everything for us. 그들이 우리를 위해서 다 해주고 있다. 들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러니까 there is가 있고 시작이 있고 뭐, 뭐, 뭐 everything is well managed가 있고 so 그리고 결론이 나오겠죠?
네. 네.
So it is very comfortable and convenient to live in an apartment.
네.
그러면 it to의 용법이죠.
네, 네.
It is 뭐뭐뭐 to 뭐뭐뭐. 교과서에 나온 거죠.
네.
그죠?
네.
자, 문장을 만드는 방법은 알았죠?
네.
하나하나는.
네. 아, 근데 제가 그니까 들으면 안, 이해가 돼요.
응. 네, 알겠죠?
이해가 되는데 말은 못 하겠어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 그때 필요한 건 뭐냐면 본인이 어, 그런 문장을 먼저 만들어서 써보는 것이 첫 번째예요.
네.
써볼 적에 내가 교과서에서 배운 그리고 스피치를 준비하면서 했던 많은 영어 지식들이 이미 재원이 머리에는 다 들어있거든요.
네.
그걸 꺼내기만 하면 돼요. 그걸 꺼내기만 하면 돼요. 그럼 이럴 적에는 아, it to 용법을 쓰면 좋겠다. 그러면 뭐뭐, 뭐뭐는 뭐뭐 하다라는 거니까. 근데 이거 갖다 앞서 이렇게 도와준 사람이 있으면 더 좋겠죠. 근데 어쨌건 그렇게 해서 문장을 하나하나 영작을 한 다음에 그걸 그 다음 단계에서는 화장실에 가서 방에서 거울을 보고, 화장실이 보통 저는 권해요. 목소리가 쩌렁쩌렁 울려갖고 굉장히 듣기 좋게 들리거든요. 그래서 거울을 보면서 자기 눈을 똑바로 들여다보면서, 지금 눈 똑바로 보면서 아주 말 잘했거든요.
네. 어.
그러면서 말하기를 연습하는 거예요. 내가 아까 쓴 걸 가지고. 근데 이럴 때 영작을 하는 과정에서 제가 그랬죠. 일단 모든 것이 manage가 잘 되고 그래서 나는 참 편리합니다. 그, That's why I like living in an apartment.
음, 네.
이렇게 한번 wrap up 하죠. 그게 말하는 식이라고 배웠을 거예요.
네. 네.
처음에 그 주제문이 있고 거기에 대한 주제문을 그렇지 결론으로 가기 전에 예를 든다거나 해서 이게 스텝이 일, 이, 삼로 나오게 되죠.
결, 네. 네, 네.
예, 그런 대로 자기가 영작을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거울을 보고 말해보는 연습을 하게 되면 그게 쌓이면 아까 우리가 스피치 열심히 준비해서 완벽하게 말하는 건 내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처럼 그 과정이 중요해요.
네.
완벽하게 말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완벽하게 말하게 되기까지 쌓아온 과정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쌓여진, 그렇게 쌓이게 되면 나중에 가서 비슷한 유형의 말을 하게 되는 어, 계기가 왔을 때, 기회가 왔을 때 거기에 나도 모르게 거기에 탁탁탁탁탁탁 자기 혼자 맞춰져가지고 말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또 하나 극복해야 될 건 뭐냐면 목소리를 조금 크게 해버릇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네.
예, 그리고 지금 굉장히 크게 잘 말했어요. 어, 가족 앞에 놓, 이렇게 앉으시라고 하고 거기 서서 아빠 눈 쳐다보고 엄마 눈 쳐다보고 동생 눈 쳐다보면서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 일 분 동안, 이 분도 길고 일 분 동안만 문장을 적어갖고 먼저 자기 목소리 제가 녹음을 해가지고요. 녹음해서 자기가 들어보고 그리고 얘기를 해보세요. 예, 그리고 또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어, 완벽해야만이 한다라고 하는 생각을 어떻게든 버리시는 게 필요해요. 네, 그건 나중에 해도 늦지 않아요.
네.
예, 영어를 잘 말하는 사람이 갖는 특징 중에 하나가 사실은 그런 거거든요.
아.
근데 영어를 잘 말하는 사람들이 어, 자기 영어를 끊임없이 모니터를 해요. 이런 거 있죠. 나는 내일 학교 갈 거예요 라는 말을 할 적에 I am going to school tomorrow 이렇게 말하면 되는데 I am, I will인가?
응.
I am, I am going to인가?
응.
I will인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그 다음에 아, 참, 일단 결정을 해. 일단 I am, I will 하자. 그럼 I will 그다음에 go, go to인가? attend인가? 그러니까 모든 그 해당되는 단어들이 다 한꺼번에 떠오르는 거예요. 학교에 입학하다, 뭐 들어가다, 다니다 하던 게 한꺼번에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I will, 아, 그냥, 그냥 go, go school? 아니 go to school? go to the school? go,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근데 tomorrow? 아니 뭐, 뭐, 그러니까 이게 왔다 갔다 tomorrow가 앞에 가야 되나? 막 이렇게 골치 아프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겪어야, 겪는 것이 나쁘지 않아요.
네.
그러면 나중에 보다 유창하고 보다 정확한 영어를 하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반대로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음.
그냥 나오는 대로 막 한 사람. I tomorrow go school 이렇게 말하는 사람, 그리고 또 아무렇지 않은 사람 있어요. 근데 이런 분들은 영어가 또 의외로 안 늘어요.
<laughs>
그렇게 해서 정체가 돼버려요.
네.
그러니까 좋은 영어라기보다는 자기 편한 영어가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재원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영어는 이왕 말하는 건데 좀 정리된 좋은 영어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음. 예.
그죠? 예. 그, 그런 그 본인의 일상에 관련된 것을 적어서 외워서 하는 것을 어, 그것이 습관이 되, 많이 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걸 이어가세요. 좋아요.
네.
아주 좋아요. 다만 연습을 하는 과정에서 가족들과 함께 눈을 들여다보고 자기 목소리를 자기가 녹음해보고 그리고 실패하는 것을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은 똑같은 실패를 세 번 반복하고도 아무렇지도 않은 거는 문제가 될 수 있지만 그러나 처음부터 그게 두려워서 아무 말도 안 하게 되면 선생이 가르칠 게 없어요.
음. 아 네.
말을 해서 틀려줘야 아 이게 이게 이거 아니거든요.
예.
여기 이거거든요. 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데 혼자 말을 안 하고 이, 혹은 절대 실수할 리가 없는 단문 형식으로만 얘기를 하게 되면 하게 되면 이 사람의 영어 실력을 측정할 길이 없어요.
예. 예. 예.
네, 실수를 해줘야지 아, 저희가 먹고 살지 않겠어요? 그건 중요한 부분이죠, 그죠?
음. 예.
네, 그래서 언니가 지금 아주 아주 잘하고 있는데 어, 그걸 갖다가 조금 쉬운 거, 그러니까 어, 동생이 읽던 영어 동화책이라든지 혹은 아주 어린 친구들이 읽는 동화책 같은 거 있죠.
아.
그걸 자기가 알잖아요. 많이 읽어서 알게 된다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거울 앞에서 동화책을 다시 이야기해 주는 거 있죠. 그 retelling 한다고 하죠.
아 예.
그런 것도 아마 많이 해봤을 거예요.
네. 예.
그거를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심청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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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 있어? 백설공주, 뭐 이런 거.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동화를 누구에게 얘기해 준다고 생각하고 한번 풀어서 얘기해 보세요.
예.
그것도 아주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이미 아는 내용을 가지고 얘기를 해야지 생판 모르는 거 갖고 얘기하는 거는 곤란해요.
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어디 여행을 갔다가 그 어떤 경험을 했다고 들었는데 한번 이거 얘기해 보죠, 뭐.
아, 그니까 일, 아, 이, 십이월에 겨울방학을 하고 독일 프랑크푸르트 공항에 이렇게 입국 심사를 받을 때
야, 좋겠다. 거기도 가봤어요?
<laughs> 근데 이렇게 거기가 좀 깐깐한 사람을 잘못 만날 수도 있다고 가이드님이 먼저 말씀을 하셨는데 저희 옆에 게- 계시던 아주머니, 제 바로 제가 딱 입국 심사를 할 때 옆에 계시던 아주머니가 막 이제 막 계속 버벅거리고 계시는데 저는 솔직히 관심이 별로 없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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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아저씨가 계속 제 여권을 보는 동안 그 아저씨가 그 그분 입국 심사를 맡아주시던 아저씨가 저한테 저보고 영어를 할 줄 아냐고 물어봤는데 솔직히 저는 뭐라 말할까 봐 해야 된다고 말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할 수 있다고는 했거든요.
어. 응. 응. 어, 그렇지, 그렇지. 예. 응.
그랬더니 어 그러면은 이 아줌마가 영어를 못하는데 너가 좀 그러니까 코리안 네, 영어 그러니까 해석해서 말해달라고 저 하셔서 저는 이해는 되니까 네, 그러겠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저, 저보고 갈 다시 그러니까 프랑크푸르트 공항에서 다시 한국으로 갈 수 있는 티켓을 보여달라고 하는데 저는 그거를 이제 해석 저는 해석이 됐으니까 그 아줌마한테 말씀드렸더니 그 아줌마가 저보고 여행사에 있다고 말씀을 해달라고 하셨는데 여행사란 단어를 제가 아니 뭐라 말해야 되지 이거를 막 그러, 그러고 있었는데 그때 하필 그, 그 아줌마의 아들 두 명하고 남편이 그 이미 입국 심사를 받고 들어가셨는데 다시 나와서 안 오시니까 아줌마가 본 거에 다시 들어와서 보고서 봤는데 저는 근데 또 꽤 오빠 그 오빠들이었거든요.
응. 도와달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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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어. 어. 오케이. 예. 어. 그렇지. 예. 어. 예.
한 열일곱, 열여덟 돼 보이는데 영어를 그 오빠들도 할 줄 알 거 아니에요.
예.
배웠으니까. 근데 아무 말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니까 제가 진짜 저는 그 가족이니까 도와줄 줄 알았는데 아무 말도 안 하니까 근데 앞에 있던 아저씨는 저가 됐으니까 가라고 하셔서 아줌마는 그냥 계속 거기 계셨어요.
꼭 그렇지만도 않아요. 예. 음. 네, 참.
그래서
어, 그 영어 때문에 참 속상해요. 그죠? 그런 일 겪으면.
네.
저도 그런 일 많이 봤어요. 그 괌에 갔는데 괌에 업무차 오신 분이 어떤 아저씨가 넥타이 메고 그 더운 괌이라는 곳에서 땀을 막 비 오듯 흘리고 있는데 양복을 한 손에 이렇게 이제 옷도 저, 저 자켓을 벗어서 이렇게 두고 있었는데 뭘 안 쓴 거예요. 서류에.
네.
그러니까 이 시-, 방금 깐깐한 분 그런 얘기 맞는 게 그거 하나 다시 쓰라고 그러면 되지 따라하라고.
네.
You can't speak English! 막 이러면서 도로 갔다 오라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쁜 사람인 거죠.
네.
그거는 우리가 자, 잘못한 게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인 거죠. 그래갖고 제가 나서서 도와줬던 기억이 나요.
아,
예, 화가 나니까 나도 안 들리더라고요. 말도 안 나오고 막.
네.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국력을 키워야 돼요. 열심히.
<laughs>
예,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럴 때 자, 티켓이 여행사에 있습니다라는 한마디를 한번 마지막으로 해보죠. 자, 여행사에 있습니다라고 할 때 여행사가 그 티켓을 보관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네. 여행사라는 단어를 알아야겠어요. 그죠? 이제 알았어요?
아니요.
어, 그래요?
<laughs> 여행사가 뭘까요? Travel agency가 되겠죠. Travel agency. 그러니까 에이전시, 왜 연예 기획사도 에이전시 뭐 이런 말 하잖아요.
네. 네.
Travel agency가 여행 기획, 여행사란 말이 되는 거겠죠.
아. 네.
자, 여행사가, 근데 그다음에 이제 알았다고 쳤을 때 여행사가 티켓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the travel agency has my ticket 하면 되겠죠.
네.
예, 그거를 주어, 그러니까 항상 영어 문장은 주어를 뭐로 잡는지만 알면 돼요. 예, 어디에 뭐가 있다.
네.
그럼 어떻게 했어요? There is my ticket in the travel agency라고 해도 돼요. 무조건 있다 할 적엔 there is잖아요. 무조건 there is a table, there is a chair, there are lights, there is a camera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뭐 있다고 할 적엔 좌우지간 there인데 이걸 하나 이번 기회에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한테 오빠가 있어요. 나는 내일 시험 볼 게 있어요. 오늘 내가 어디 가서 인터뷰 할 게 있어요. 뭐가 잡혀 있다라고 할 적에도 have를 쓰게 된다는 거죠. I, 아까 I have a brother 했잖아요.
네.
근데 영어, 근데 우리말로는 그게 뭐예요? 나는 오빠가, 아니, 남동생이 있다잖아요. 그죠? 우리는 있다 없다가 영어로는 가지고 있다 없다 이런 식으로 많이 하게 되거든요. 역으로 그 티켓이 여행사에 있습니다. 티켓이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So, the travel agency has the ticket 하고 말씀하시면 되죠.
네.
네, 한번 해볼까요?
The travel agency is, <laughs> has my ticket.
응, 응. 그렇지. 잘했어요. 한 번만 다시 해볼까요?
The travel agency has my ticket.
Very good. 아주 잘했죠.
<laughs>
말을 너무 빨리 하려고 하지도 말고 하다가 떠듬떠듬 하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한꺼번에 쫙 외워서 생각해서 하는 거면 로봇이지 그게 사람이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이 인터뷰하는 거를 많이 보세요. 인터뷰하는 걸 보면은 말하다가 떠듬떠듬 자기가 한 말을 또 고치기도 하고 반복하기도 하고 그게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처음부터 앵커들처럼 어, 앵커들도 그렇죠. 뉴스 앵커 저기 저 카메라가 있지만 카메라 밑에 프롬프터라는 게 있어서 거기로 다 자막이 지나가서 그걸 읽고 하잖아요.
아, 네, 네.
아니 그런 거 자기가 뭐 처음부터 말하라고 하면 달달달달 말하나요?
<laughs>
못하지? 그럼 그런 사람들이 만약에 어, 재원 양처럼 나는 완벽하게 말을 못하니까 그러면 그런 직업 못하겠죠. 그러니까 말하다가 떠듬떠듬하고 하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주 잘하신 거예요. 근데 그런데 그게 너무 습관이 되다 보면 자꾸 짧은 문장만 말하게 돼요. 안전하게 실수할 리가 없는.
음, 음, 음,
그러니까 조금 복잡한 문장으로 한두 문 단어만 더 넣어서 말해보는 습관을 기르고 그때 큰 소리로 말하면서 녹음을 자기 목소리를 녹음을 해보기도 하고 그리고 자기가 알고 있는 주제에 대해서 retelling 해보는 다시 말해보기를 해보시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또 좋은 여행하고 오면 어, 여행 재밌는 후, 어, 후기를 한번 저희 게시판에도 좀 올려봐 주세요.
<laughs> 아, 네.
네, 굉장히 또 기대되는 그런 또 학생이었죠. 네, 하여튼 오늘 정말 시간 정말 고맙고요.
<laughs> 아,
앞으로 열심히 공부해서 국력을 신장하는 데 도움 주기 바래요.
<laughs> 네.
<laughs> 네, 오늘 시간 감사합니다.